얼굴은 안 찍을게요. 얼굴은 안 찍어. 와, 이게, 이게 선풍기 돌아가요, 이게. 오. 야, 오전에 보조 배터리 하나, 그 다음에 오후에 보조 배터리 하나 하루 종일 쓴대요. 이거 바람이 나오죠, 바람. 이야, 신기하다.
여기 있잖아요.
응? 여기도, 여기도 있어요.
이건 다른 애들.
야, 이게 한 사, 오만 원 한다고요?
예.
음.
비싼 건 뭐 십만 원 넘는 것도 있고,
예, 천차만별. 가격은 천차, 천차만별.
중국산 같은 건 삼만 원이면 사요.
근데 금방 고장나죠.
그것도, 아니, 그것도 쓸만해요, 그냥.
쓸만해요. 아, 중국산이라고 해서 금방 고장난 건 아니잖아.
예.
야, 이거 봐요. 바람이. 팍 떨리잖아요. 바람이 나오니까. 야.
배터리 값이 비싸. 이 안에가 덥질 않잖아, 옷이.
배터리는 어디 있어요? 오, 벌벌 떴네. 배터리. 이렇게. 아,
그 만짜리 하나 끼면 돼요, 만짜리.
이거. 오, 이런 거. 아, <laughs> 신기해가지고요.